비린내 나는 부둣가를 내 세상처럼 누벼가며 두 주먹으로 또 하루를 겁없이 살아간다. 희망도 없고 꿈도 없이 사랑에 속고 돈에 울고 힘막힌 세상 돌아보며.
아, 떨려.
어, 야. 이반 정일 아니야?
야, 야, 일로 와봐. 뭐야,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빨리. 왜 혼자 먹냐? 여기 네 명인데 다 줘야지.
아, 빨리 줘, 빨리.
아, 어이씨. 아, 때문에 흘렸잖아, 지금. 아이씨. 아, 야.
으, 용돈 받았다. 아, 뭐 먹지? 잠깐만, 22,000원이면은 라면 땅에다가 맛있겠다.
야, 정하일. 어, 야, 너 돈 받았냐? 갖고 와봐. 갖고 와봐. 야, 어디 주머니에 손 넣어. 빨리, 빨리. 느리다. 아이씨.
야, 일로 와봐. 아, 빨리 와봐. 야, 돈 있냐? 먹을 거는 손 빼봐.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다는데, 형님? 형님, 어떻게 할까요?
배.
그럼 너희들 지금 그건데, 일진인데 보니까
일진하고 이런 쪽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걸로 보고 있거든요.
학교 내에서 집단으로 무리를 이루어가지고 힘을 과시하면 그게 바로 일진입니다.
제가 판단할 때는 절대 그런 쪽으로 빠지는 애가 아니거든요.
빠진 애가 아니고요. 그 아이들이 그렇게 논다니까요. 일진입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자기들끼리 무리 지으면 일진 아닙니까? 이 아이들은 못 만나게 해야 돼요.
그게 바로 일진이에요. 그걸 모르고 계신데 아이 교육 어떻게 시킬 거예요? 비행소년들의 재비행을 막는 첫 번째 길은 가족관계 회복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10번 크게 해봐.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
울음이라는 것은 관계 회복의 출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쪽이 울면요, 저쪽에서는 이 공명이 돼가지고 심금을 울려버리거든요.